예, 안녕하세요. 미갈의 TFT 공략 미갈입니다. 7월 21일 11.15 패치로 적용 예정인 롤토체스 시즌 5.5 어떤 게 추가되고 변경되는지 정리했어요. 바로 가죠. 먼저 시스템 변경사항입니다. 시즌 5.5에서는 그림자 아이템이 사라지고 찬란한 아이템이 생겨납니다. 그림자 아이템이 장점을 극대화하는 만큼 단점을 가지고 있었다면 찬란한 아이템은 장점만 극대화한 최강의 아이템이죠. 3-6 스테이지에 찬란한 무기고가 등장하며 모든 플레이어는 5개의 찬란한 아이템 중 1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찬란한 아이템의 디테일한 효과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신성한 축복, 체력이 40 아래로 떨어지면 등장하고요. 기본 아이템이나 골드, 소모품, 뒤집개, 챔피언 등 강력한 보상을 줍니다. 이렇게 황금색 구가 생기면서 먹으면 보상이 떨어지죠. 이번에는 골드, 뒤집개, 그리고 아이템이 나왔네요. 상징의 고서, 이 신성한 축복이나 낮은 확률로 몬스터에게서 나오는 보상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획득한 적이 없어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사라지는 시너지와 챔피언입니다. 악의 여단 시너지가 사라지면서 리산드라, 르블랑, 모르가나가 사라지고요. 신록이 사라지면서 타릭, 신왕이 사라지면서 다리우스, 용사냥꾼이 사라지면서 트런들, 판테온, 모데카이저, 영겁이 사라지면서 킨드레드, 그 외에 라이즈, 빅토르, 워윅, 카타리나까지 사라집니다. 그럼 비어버린 기사, 신비술사, 망각 이런 시너지는 어떻게 메꾸느냐? 새로운 챔피언과 시너지가 메꿔주죠. 먼저 새로운 시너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시자. 총 8개의 챔피언이 있고요. 전투 시작 시 가장 체력이 높은 감시자 챔피언에게 보호막과 공속 증가 버프가 걸리며 보호막이 파괴되면 가장 체력 비율이 낮은 아군 챔피언에게 보호막이 이전된다고 합니다. 보시면 체력이 가장 높은 올라프에게 보호막이 걸리고요. 이 보호막이 파괴되니까 옆에 갈리오에게, 이후 다시 루시안에게 넘겨지는 모습이죠. 시즌4의 용족과 흡사한 느낌의 시너지입니다. 아, 구감시자 마렵다. 무생물, 이 신규 챔피언 그웬의 단독 시너지로 전투가 시작되면은 8초 동안 그웬 주변에 안개를 소환하며 안쪽의 아군이 안개 바깥의 적으로부터 받는 피해를 50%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그웬의 시너지도 신비술사라서 딱 킨드레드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느낌이네요. 포병대, 총 4개의 챔피언이 있고요. 포병대는 매 5번째 기본 공격 시 포탄을 발사, 공격력에 비례한 물리 피해를 대상과 주변 적들에게 입힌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세나, 트리스타나, 미포, 루시안이 포병대거든요. 다섯 번째 공격마다 돌덩이 같은 것이 날아가면서 범위 추가 피해를 주는 모습이죠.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승리자, 신왕 시너지가 사라진 가렌에게 들어간 시너지로 상대 유닛을 처치하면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되며 대상의 잃은 체력 비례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네. 자, 이제는 기존에 있던 시너지지만 변경점이 있는 시너지들입니다. 먼저 망각, 369 시너지가 아니라 2468 시너지로 바뀌며 그림자 아이템이 아닌 전투에 승리할 때마다 챔피언의 추가 능력치가 10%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과거 대장군과 흡사한 시너지가 되네요. 망령, 새로운 망령 챔피언 피들스틱이 추가되면서 2, 3, 4, 5 시너지로 바뀌고 효과도 살짝 조정되었네요. 악동, 기존 3, 5, 7 시너지에서 2, 4, 6, 8 시너지로 변경됩니다. 그에 맞춰서 효과도 살짝 조정되네요.
이 신비술사, 새롭게 5 시너지가 추가됩니다. 그림자 시너지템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무기고에서 시너지템을 먹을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신비술사도 5 시너지를 받을 수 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추가되는 챔피언입니다. 먼저 1코스트 올라프, 감시자 척후병 시너지로 스킬은 패시브 광전사의 분노, 잃은 체력 1%당 추가 공속을 얻고 매 공격마다 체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감시자의 초반 앞라인을 담당할 것 같아요. 세나, 감시자 포병대 시너지. 이 스킬은 마지막 포옹으로 협곡의 W입니다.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검은 안개를 방출, 첫 번째로 적중한 적을 속박합니다. 속박된 적은 기절하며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하네요. 그냥 CC 셔틀 느낌? 다음은 2코스트 트리스타나, 악동 포병대 시너지. 스킬은 로켓 점프로 가장 멀리 있는 적의 뒤로 점프하며 추가 공속을 얻고요. 만약 트리 주변에 적이 있다면 모든 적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으로 점프한다고 합니다. 파이크, 감시자 암살자 시너지. 과거 파이크 스킬과 동일합니다. 가장 먼 적에게 돌진하며 광역 스턴을 먹여요. 이렐리아, 감시자 군단 척후병 시너지. 스킬은 저항의 춤으로 4초 동안 칼날로 몸을 감싸 피해를 감소시키며 기본 공격마다 효과가 10%씩 상승, 최대 90% 댐감까지 들어간다고 하네요. 스킬이 끝나면 공격 대상에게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다음 3코스트 라칸, 감시자 재생술사 시너지. 스킬은 전쟁 무도로 적에게 깃털을 던져서 첫 번째로 맞는 대상에게 마법 피해를 주고 라칸 주변의 모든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깃털로 적이 죽으면 회복 범위가 늘어난다고 하네요. 미스포춘, 망각 포병대 시너지. 스킬은 총알은 비를 타고 대상 주변 지역에 3회에 걸쳐 마법 피해를 입히고 8초 동안 치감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4코스트 루시안, 감시자 포병대 시너지. 스킬은 빛의 심판으로 4초 동안 한 방향으로 총을 12회 난사하며 공격력의 50%에 해당하는 피해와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이 난사하는 총알도 평타 취급이라 포병대에 탄환이 나가더라고요. 루시안의 공속이 증가하면 추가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포병대 루시안 덱 각이다. 피들스틱, 괴생 망령 신비술사 시너지. 스킬은 까마귀 폭풍으로 협곡의 궁극기죠. 이 스킬로 적이 죽으면 지속시간이 1초 증가하며 사망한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회복을 한다고 합니다. 피들스틱 캐리 덱 나오겠는데요. 이 갈리오, 감시자 용족 기사 시너지. 스킬은 듀란드의 방패로 2초 동안 주변 적들을 도발하며 지속시간 동안 피해가 감소하고 충전이 끝나면 힘을 방출, 3칸 이내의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며 받은 피해 감소량의 50%만큼 회복한다고 합니다. 야, 이거 탱킹력 미치겠는데요? 마지막 5코스트 그웬, 무생물 신비술사 시너지. 스킬은 돌격 가위로 원뿔 모양으로 3회 가위질을 하고 기본 피해량의 대상 최대 체력 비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가위질 1회마다 대상의 방어 그리고 마법 저항력 1을 훔친다고 하네요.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가위질 횟수는 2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웬 마나통이 지금 PBE에서 20인데 이 블루를 주면 무지막지하겠는데요.
아크샨, 감시자, 정찰대 시너지. 협곡에도 이번에 추가된 신챔피언인데 롤체도 나옵니다. 스킬의 패시브 효과는 아크샨의 기본 공격이 대상의 방어력을 5초 동안 50% 감소시키는 거고요. 액티브 효과는 이 갈고리 총을 중앙에 고정한 뒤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며 원을 그리며 밧줄을 탑니다. 밧줄을 타는 동안 가장 가까운 적에게 총을 발사한다는데요. 이 영상으로 보면 이렇게 밧줄을 꼽고 빙 돌면서 때리는데 CC에 맞기 전까지 계속 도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 앞서 예고 드렸었던 찬란한 아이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35개의 아이템이 있고요. 자, 먼저 찬란한 대천사의 지팡이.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최대 마나의 75%만큼 주문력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기존이 45%만큼 증가니까 거의 2배에 가까운 주문력 증가 효과죠. 찬란한 피바라기. 기본 공격 시 피해량의 50%만큼 체력을 회복하며 체력이 40% 미만으로 떨어지면 최대 체력의 60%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획득 후 최대 5초 동안 유지된다고 합니다. 추가 효과는 공격력 플러스 30이고요. 아, 이거 AD 딜러들에게 주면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찬란한 푸른 파수꾼. 스킬 사용 후 30의 마나가 회복되며 추가 효과로는 주문력 플러스 30이 들어갑니다. 보통 블루는 마나통 20인 챔피언들에게 넣어서 스킬을 굴리게 하는 목표였는데 30 회복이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크게 메리트 있어 보이진 않네요. 찬란한 덤불조끼. 받는 치명타 공격의 추가 피해를 무효화하며 기본 공격에 맞을 경우 주변 모든 적에게 250, 300, 350의 마법 피해를 줍니다. 추가 효과로는 초당 최대 체력의 2%를 회복한다고 하네요. 주변에 주는 마법 피해가 2배 이상으로 늘어났고요. 추가 효과로 회복까지 들어갔네요. 찬란한 힘의 성배. 전투 시작 시 장착 유닛과 가로로 한 칸 내에 있는 모든 아군의 주문력이 전투가 끝날 때까지 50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supporting템이라 그런지 방템이나 딜템에 비해서 뭔가 좀 메리트가 떨어지는 느낌이네요. 찬란한 죽음의 검. 적처치 관여 시마다 전투가 끝날 때까지 추가 공격력 플러스 15가 증가하고 무제한 중첩이 가능해집니다. 그림자 죽검에서 최대 체력 20% 감소, 이 단점을 빼버린 거네요. 찬란한 용의 발톱. 추가 마법 저항력이 무려 500! 여기에 추가 효과로는 주문력 30이 들어갑니다. 기본 용발의 마법 저항력이 250이었으니까 거의 2배로 늘었고요. 근데 추가 효과 주문력 30은 뭐 큰 의미가 있을까 싶네요. 찬란한 얼어붙은 심장. 두 칸 내에 있는 적의 공격 속도 50%가 감소하고 시작 마나가 45 늘어납니다. 찬란한 용발보다는 추가 효과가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마나가 늘어났다라는 건, 시작 마나가 늘어났다라는 건 첫 스킬을 그만큼 더 빨리 굴릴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찬란한 가구일 돌갑옷. 적의 공격 대상이 되면 방어력이 40, 마법 저항력이 40이 증가하며 공격하는 적이 늘어나면 중첩되어 적용된다고 합니다. 일반 가구일이 방어력, 마법 저항력 18씩 증가하는 거니까 2배 이상으로 지금 효과가 늘어난 거예요. 찬란한 거인 학살자. 기본 공격 및 스킬 사용 시 20%의 추가 피해를 주고 대상 최대 체력이 1400을 초과할 경우 추가 고정 피해가 100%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일반 거학에 비해서 기본 추가 피해가 2배 됐고요. 1650 초과 시 추가 피해가 1400으로 줄어들면서 추가 고정 피해가 75에서 100% 증가까지 늘어났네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찬란한 수호천사, 처음 사망 시 2초 동안 경직된 후 해로운 효과가 사라지고 최대 체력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추가 효과 공속 플러스 30%. 와, 전 이게 미친 것 같아요. demerit 없이 그냥 최대 체력으로 부활해버린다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공정의 손길, 준비 단계마다 다음의 효과를 모두 획득합니다. 공격력, 주문력 40 증가, 기본 공격과 스킬 사용 시 피해량의 40%만큼 체력 회복, 그림자 정손에서 demerit를 뺀 거죠. 찬란한 마법공학 총검, 스킬로 입힌 마법 및 고정 피해량의 50%만큼 체력 회복을 하고 체력 회복 초과분은 최대 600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으로 전환됩니다. 추가 효과는 주문력 플러스 30, 기본 총검에 비해서 거의 2배 더 체력 회복하고 쉴드량은 2배가 늘었습니다. 아, 무시무시하네요. 찬란한 무한의 대검, 기본 고유 효과는 동일하고요. 다른 점이라면 치명타 피해량이 40% 추가로 증가하는 겁니다. 앞에 것들에 비해서는 임팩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찬란한 이온 충격기, 4칸 내에 있는 모든 적의 마법 저항력이 50% 감소하며 해당 적이 스킬 사용 시 대상 최대 마나 400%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원래 2칸인데 4칸으로 엄청 넓어졌고요, 범위가. 데미지도 최대 마나의 400%, 예, 꽤나 아파졌네요. 오, 좋아 보이는데요. 화려한 건틀릿, 기본 효과는 똑같고요. 추가 치명타 피해량이 일반은 40%인데 80%로 2배 증가했습니다. 찬란한 라위, 치명타 공격을 가할 경우 전투가 끝날 때까지 대상 방어력 70%가 감소하고요. 추가 효과로는 치명타 확률 35%가 증가합니다. 기존 라위가 5초 동안 방어력 70% 감소였는데 사실 뭐 끝날 때까지 방어력 감소는 별 의미 없는 것 같고요. 치명타 확률 증가 쪽이 좀 의미 있는 버프이지 않나. 상대적으로 다른 공격 찬란한 아이템에 비해서는 좀 효과가 떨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찬란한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기본 솔라리가 8초 동안 쉴드 유지에 300, 350, 400인데 이 찬란은 60초 동안 유지에 600, 700, 800 보호막입니다. 현실적으로 60초면은 뭐 전투 끝날 때까지라는 거죠. 어휴, 괴랄한데요 이거도. 찬란한 모렐로노미콘, 스킬로 마법 피해 또는 고정 피해를 입히면 대상을 불태워서 20초 동안 대상 최대 체력 100%만큼의 고정 피해를 입히고 치감 50%가 들어갑니다. 추가 효과로 전투 시작 시 마나 45를 더해주네요. 기본 모렐이 10초 동안 25%만큼의 고정 피해였는데 20초 동안 100%의 고정 피해, 굉장히 좋아졌고요. 추가 효과가 전투 시작 시 마나 플러스 45기 때문에 어우, 찬란한 모렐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찬란한 수은, 장착 시 전투 중 30초 동안 군중 제어 효과에 면역이 되고 추가 효과는 공속 플러스 20%입니다. 거의 전투 끝날 때까지 CC 면역이란 소리죠. 찬란한 라바돈의 죽음 모자, 추가 주문력 100. 기본 라바돈이 추가 주문력이 70인데 겨우 30이 늘었다. 이건 좀 아쉽네요.
찬란한 고속연사포, 공격 사거리가 2칸 증가하며 추가 공속 40%를 획득합니다. 기본 고연포 사거리 증가가 1칸이었는데 2칸으로 늘어나고 추가 공격 속도까지 넣어줬네요. 찬란한 구원, 5초마다 오라를 발산해서 2칸 내에 있는 아군의 체력을 잃은 체력의 35%만큼 회복시키고 효과를 받은 아군이 5초 동안 받는 광역 공격의 피해량이 25% 감소합니다. 추가 효과는 체력 플러스 450이네요. 일반 구원의 범위였던 한 칸이 두 칸으로 늘어났고요. 잃은 체력 비례 회복이 25%에서 35%로 늘어났어요. 좋아지긴 했는데 조금 아쉬운 느낌? 찬란한 루난의 허리케인. 기본 공격 시 주변 다른 적 하나에게 탄환을 발사해서 공격력의 110%만큼 피해를 입히고 적중시 효과 그리고 치명타가 적용됩니다. 추가 효과는 공속 플러스 30%. 기존 루나는 데미지 감소가 좀 있었는데 오히려 데미지가 110%로 늘어나네요. 찬란한 심장. 전투 시작 시 넓은 광선을 발사해서 적중당한 적들의 최대 마나를 50% 증가시키고요. 추가 효과로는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의 시작 마나를 15 더해줍니다. 스킬을 늦추는 것도 늦추는 건데 모든 아군의 시작 마나 증가가 꽤나 좋아 보이네요. 찬란한 쇼진의 창. 기본 공격 시 추가로 15의 마나가 회복됩니다. 그림자 쇼진급의 마나 회복이 뭐 demerit 없이 들어가는 거죠. 찬란한 스태틱의 단검. 세 번째 기본 공격마다 6명의 적에게 튕기는 연쇄 번개를 발사하며 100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의 마법 저항력을 5초 동안 50% 감소시킵니다. 기존이 4명에게 튕기는 거였는데 6명에게 튕기는 거로 늘어났네요. 찬란한 태불망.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원래 2.5초마다 한 명씩 불태우던 게 1.5초로 더 짧아졌고 두 칸 내에 있는 적을 불태우는 게 4칸 내에 있는 적을 불태우는 거로 범위가 2배가 됐으며 10초 동안 최대 체력의 25% 피해를 주던 게 20초 동안 최대 체력 100%의 피해를 주는 걸로 더 좋아졌습니다. 거기에 추가 효과로 매초 최대 체력 2%만큼의 체젠까지 들어갔어요. 야, 이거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찬란한 악당의 장갑. 매 준비 단계마다 임시 찬란한 아이템을 2개 획득합니다. 미쳤네요. 찬란한 아이템 하나하나가 지금 거의 정신나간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 중에 2개를 획득한다고? 이거 나오면 무조건 이거 먹겠는데? 찬란한 거인의 결의. 피해를 입거나 치명타 적중 시 공격력 및 주문력 6이 증가하며 이 효과는 최대 25회까지 중첩이 가능하고 최대 중첩 시 50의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을 획득합니다. 기본 거결에 비해서 모든 효과들이 딱 2배 늘었네요. 밴시의 침묵. 전투 시작 시 자신 및 모든 아군이 적 첫 번째 스킬을 막는 보호막을 획득하며 추가 효과로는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의 체력 150이 증가합니다. 모든 시리즈 그 두 번째네요. 모든 아군이 스킬을 한 번은 흡수합니다. 찬란한 워모그. 추가 체력 1800을 획득하고요. 추가 효과로는 초당 최대 체력 2%만큼의 체젠이 들어갑니다. 깡체력을 어마어마하게 늘려주는 것 말고는 특별한 건 없네요. 그게 워모그죠. 찬란한 지크의 전령. 전투 시작 시 장착 유닛과 가로로 한 칸 내에 있는 모든 아군의 공속이 남은 전투 시간 동안 50% 증가합니다. 네, 심플하네요. 찬란한 서풍. 기본 서풍이 5초 동안 적을 전투에서 제외하는 건데 10초로 늘어났고요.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의 공격 속도가 20% 증가합니다.
10초 동안 빼내는 것도 꽤나 큰데 아군 공속 증가까지 괜찮은 것 같네요. 찬란한 주로 차원문. 전투 시작 시 장착한 유닛이 두 칸 내에 있는 적을 도발하며 장착 유닛 사망 시 찬란한 공허생물이 깨어나 주변 적을 도발하고 소환된 유닛에서 일어난 공허생물의 효과가 25% 증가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건 잘 모르겠네요. 일단 공허생물의 스탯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롤토체스 시즌 5.5 정보들을 미리 알아봤습니다. 본섭 적용이 되면 수치들이 좀 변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